안녕하세요. 자가라 마스터 기계인간입니다. 제가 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있긴 한데 제 영상을 보고 자가라가 제 최애 캐였다라는 그런 댓글과 히오스를 다시 시작을 하고 싶다는 이런 긍정적인 댓글을 보고 제가 굉장히 감명을 받았어요. 사실 제 영상을 올리는 어떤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도 히오스의 부흥이기도 하거든요. 집 나갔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어요. 근데 사실 강요는 솔직히 못하겠어요. 왜냐면 블리자드가 운영을 안 해서 사실 미래가 불투명한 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못 돌아와도 이해는 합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승률을 올리는 방법, 거기서 제가 솔직하게 다뤘죠. 승률을 올리는 방법은 뭐다? 저 5인큐에요, 5인큐. 5인큐인데 5인큐 때문에 사실 히오스가 많이 병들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가 게임할 때 밸런스가 깨지는, 소위 말해 우리 얍삽이라 그러죠. 그런 행동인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저도 이런 말 하면서 저도 5인큐를 합니다. 5인큐가 아니면 할 수가 없어요. 특히 자가라 같이 팀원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절대 이길 수가 없는 캐릭터는 5인큐가 아니면 안 돼요. 하여튼 제가 오늘 준비해온 콘텐츠는 뭐냐면 우리 이런 오락실 가시려나? 오락실에 가시면은 이제 게임기들이 쭉 있는데 우리 대전 액션 게임이 있고 슈팅 게임이 있어요. 근데 대전 액션 서로 둘이 싸우는 거죠. 근데 이제 슈팅 게임은 이제 컴퓨터랑 하는 건데 이렇게 나는 그 상대방 어떤 사람을 상대로 하는 게임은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그래서 나는 주로 뭐 슈팅 게임을 한다든지 땅 따먹기를 한다든지 틀린 그림 찾기를 한다든지, 응? 컴퓨터랑 하는 경기를 주로 하시는 게임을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자가라가 맞다 감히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다른 롤에서도 없는 거의 유일무이한 캐릭터죠, 자가라가. 정말 그 히오스는 롤이랑 다르게 구조적으로 빨리 끝나게 억지로 만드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 무슨 말이냐면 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용이라든지 그 뭐죠? 엄청 센 그런 몬스터, 중립 몬스터들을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하는데 히오스 같은 경우에는 오브젝트라고 강제적으로 그거를 먹게끔 무조건 만들어 놨어요. 무조건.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먹지 않으면은 게임이 급격하게 지기 때문에 무조건 그걸 먹어야 되는 식인데, 그런 의미에서 자가라도 그 오브젝트 먹는 싸움에 뛰어들어야 하는 게 일반적인 히오스의 룰인데, 말했죠. 자가라는 라인을 밀어야 된다. 라인을 미는 것이 자가라의 곧 본질이다. 자가라의 역할, 존재 이유다. 그렇기 때문에 심하면 오브젝트를 무시해도 되고 오브젝트를 먹어도 되는 환경을 만드는 상황까지도 옵니다. 자가라 같은 경우에는 한타를 굳이 참여할 필요가 없어요. 한타를 참여하지 않고도 게임이 이겨요. 지금 보시는 영상도 사실 그런 영상이거든요. 한타를 안 해도 돼요. 라인만 계속 부시면은 됩니다. 물론 전제 조건이 있어요. 뭐다? 우리 편이 사람일 때. 하다 보면은 유사인류가 있어요. 죽겠어요 아주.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어찌됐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5인 큐를 하는 이유죠. 5인 큐가 아니면 뭐다? 거의 자살행위다, 히오스는. 그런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서도 보면은 한타를 안 해요. 한타를 안 해도 게임이 이겨요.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라인만 실컷 닦아도 이기는 게 자가라입니다. 경험치도 쌓이고 얼마나 좋아요. 특히나 땅굴망 쓰잖아요. 그럼 완전히 뭐 다시 리필 돼가지고 라인에 나타나요. 엄청나요. 이런 거 좋아하시면은, 이런 걸 좋아하시면은 자가라를 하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게 대전 액션 같은 거 하면은 굉장히 스트레스 쌓이거든요. 상대가 지면은 아 어떡하지, 이런 인간에 대한 안타까움 때문에 사람이랑 게임을 하는 거에 대해서 아파하는 사람도 있어요. 공감 능력이 뛰어난 거죠. 공감 능력이 뛰어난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대신에 뭘 해야 되냐? 라인만 잘 닦으면 되지만 라인을 잘 닦기 위해서 맵을 전체적으로 지켜봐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그 라인을 잘 닦아야 된다의 그 라인이 맵 전체 라인을 말해요. 한 개 라인만이 아니고 맵 전체 라인. 그러니까 요리 갔다 저리 갔다. 오히려 그래서 한타가 벌어질 것 같은 거에 반대로 가서 그쪽 라인을 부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지금 이 게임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어떻게 돼요? 그쵸? 라인을 닦는지 아무도 몰라요. 라인을 이렇게 부시고 있는데 아무도 막질 않아요. 상대편도 막지 않고 우리 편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그렇게 해서 게임이 이겨요. 이건 자가라한테 아주 흔한 판입니다. 흔한 판. 이런 건 많이 나와요. 어때요? 자가라 재밌겠죠?
재밌어요, 재밌어. 자, 우리 모두 또 자가라 합시다. 자가라가 내가 보기에 히오스에서 제일 재밌는 영웅 같아. 다음에 또 만나요.